이낙연 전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새로운 정당을 만드는 것을 시사하는 발언을 했습니다. 남평오 전 국무총리실 민정실장 출판기념회에서 말했습니다. 지난해 대통령 선거부터 윤석열, 이재명 중에 답을 고르라고 시험 문제를 내고 있다고 했습니다. 하지만 많은 국민들은 이 시험 문제에 답이 없는 것 같다고 말한다고 밝혔습니다. 또 이대로 가다가는 내년 총선에서도 시험 문제가 똑같이 나온다고 덧붙였습니다. 그러면서 답이 없다고 생각하는 분들에게 새로운 선택지를 제공해서 선택이 가능하도록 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. 한편 남평오 전 국무총리실 민정실장은 내년 총선에서 서울 강서갑 출마를 준비하고 있습니다.
억지로 아니 이 중에서만 골라야 됩니다. 고르라니까요. 그럼 답이 없다니까요. 그렇게 싸울 겁니까? 그래서 이 답은 어떠세요 하는 제삼의 답을 제시하고 그렇게 해서 골라주십시오.
비티비 뉴스를 더 많이 보고 싶으시다면 여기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. 추천 영상도 누르면 바로 재생됩니다. 또 다양한 서울 소식을 보고 싶으시다면 휴대폰에서 가지 앱을 다운로드해보세요. 저희 비티비 뉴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